안녕하세요. 카카오클라우드 onboarding 시리즈입니다. 프로젝트는 클라우드 자원 및 서비스를 사용하기 위하여 조직 내에 논리적으로 만들어지는 기본 그룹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젝트를 생성하여 이 프로젝트의 사용자를 추가하고 역할을 부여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카카오클라우드 콘솔에 접속합니다. 프로젝트가 생성되지 않으면 화면과 같이 클라우드 자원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이에이엠으로 이동합니다. 프로젝트 탭을 선택합니다. 프로젝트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소속된 조직 이름이 보이고 프로젝트 닉네임, 이름, 설명을 입력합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생성 후 변경이 어려우니 주의하세요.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고 목록에서 생성된 프로젝트를 확인합니다. 이번에는 이 프로젝트의 구성원을 초대하겠습니다. 프로젝트 레벨 역할 관리 버튼을 클릭합니다. 초대할 사용자를 입력하고 프로젝트에서 부여할 역할을 선택합니다. 프로젝트에 등록한 사용자의 역할이 잘 등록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이제 방금 생성한 프로젝트를 기본 프로젝트로 등록해 보겠습니다. 아이에이엠의 사용자 메뉴로 이동합니다. 사용자 정보를 클릭합니다. 사용자 정보 화면에서 IAM 역할 탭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기본 프로젝트 설정을 클릭하고 팝업 창에서 해당 프로젝트를 선택합니다. 완료되었습니다. 방금 등록된 사용자가 콘솔에 로그인을 하면 이와 같이 기본 프로젝트가 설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클라우드 자원을 사용하기 위한 네트워크 설정, 브이피씨 생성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